오늘은, 오늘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운동을 쉬기로 했거든요. 근데 또 집에서 요양하기에는 시간이 좀 아까워가지고 코스트코에 장 보러 가려고 합니다. 코스트코 혼자 가는 건 또 처음이네요. 재밌을 것 같아요. 코스트코에서 닭, 이거 순대랑 귤이랑 요거트랑 돼지고기랑 딸기 케이크, 애들이 좋아하는 거 랑 계란 샀어요. 코스트코 커피. 와, 살 것 같아.
상태 별로 안 좋은가 보네?
아, 코스트코 괜히 갔다 왔어.
왜, 왜, 왜?
아파서 죽는 줄 알았어.
에이, 그럴 줄 알았다니.
그 잠이나, 잠이나 처 잘걸 집에서.
니, 내가 네 상황 보니까, 상황 보니까 네가 상태가 별로 안 좋더만. 내가 딱 보면 알지, 임마.
그러니까 괜히 나갔어.
무리하고 있어, 왜.
아, 도착하자마자 아, 좀 아닌데 했는데 그냥 힘을 내서 사왔죠. 코스트코에서 오늘 잘 산템.
아, 이거 엄청 싸다.
제가 겨울에 추위를 엄청 많이 타거든요. 그리고 일본은 겨울에 집이 엄청 추워가지고 잠바 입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집에서 입는 엄청 큰 가운을 샀습니다. 음, 완전 따뜻하겠다. 오빠 밑에 이거 남자 거거든? 와, 엄청 길어. 완전 이거 대박이다. 이거 진짜 너무 잘 샀다. 발목까지 와. 엄청 따뜻해.
아, 그거만 그럼 입을 너 안 갖고 와야 되겠네?
어.
좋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나 그것만 입고 왔구나.
와, 진짜 너무 좋다. 와, 너무 좋아. 이거 그냥 마트 갈 때도 입고 다녀야겠다. 예. 어때? 밑에?
어, 네, 핑크 안 하겠다, 너?
갖고 있네, 완전 따뜻하겠다. 완전 마음에 들어, 완전. 그치?
음, そうね。
오늘 점심은 코스트코에서 사온 엄청 저렴한 닭이에요. 그리고 소스는 머스터드랑 불닭 소스. 와우, 가위가 필요하나, 가위가.
음?
음, 냄새 너무 좋다.
아리가또. 먹겠습니다.
음.
오, 아직 안 빠졌어. 다음은 불닭 소스. 음! 매워. 잘 어울려.
음. 음. 아, 간이 돼 있다.
음. 음, 맛있어.
음.
끈한 상태로. 음. 맛있어? 야, 너무 많지, 그거.
음. 꿀잖아.
찌고 케이크야.
何でもこれ何？
하카타역 왔어요.
電車今日は乗り乗らないけどね。後で乗ろうね。
예쁘다. 걔 이쁘다.
근데 음, 이게 이쁘긴 하다.
가. 어때? 이, 그, 이거 사. 괜찮아. 오빠가 원하면.
음, 저것보다는 이게 이건 약간 좀 싼티나거든.
그래, 이거 사.
약간 싼티가 나는데 이거는 안 볼 수 있는 정도 아니야.
어. 確認をしていただいてよろしいですか。 난리 났다, 애들. 왕통 추가.
원숭이냐?
파맛, 아즈키 맛, 치즈 맛은 다 팔렸네. はい、お渡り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까 빵 사온 거. 잘 안 보여. 어. 안에 뭐 들어있어? 언니, 언니.
음.
음, 크로와상.
그냥 팥 크로와상. 안에 갈라봐도 돼?
헐.
음, 안에 이렇게 돼 있어. 먹어보고 싶다. 조금만 먹어볼까? 와, 진짜 맛있어.
이네.
애들이 다 자서 즐거운 쇼핑 시간. 이게 다 칵테일 만드는 도구들이야?
음, 이거 필요하긴 하네.
신기하다. 오늘은 마크 제이콥스에서 남편 지갑을 샀어요. 며칠 전에 저희 집에 문을 다 열어놓고 있었는데 밖에서 진짜 이따만한 바퀴벌레가 엄청 큰 게 날라들어온 거예요. 저는 진짜 바퀴벌레 엄청 심한 트라우마? 뭐 한 번 보면은 그게 좀 오랫동안 남아서 길 가다가 나뭇가지만 봐도 벌레인 줄 알고 힘들어하거든요. 그때가 한 밤 열한 시였는데 마트 가서 제가 막 엄청 비싼 약을 막 세 개씩 사오고 막 난리가 났었는데 그때 남편이 진짜 용감하게 딱 잡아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진짜 뭐든지 뭐든지 다 해주겠다. 사고 싶은 거 다 사라. 저는 바퀴벌레만 잡아주면은 전 재산을 다 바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갑 사고 왔어요. 하여튼 진짜 벌레 잡아주는 남자가 저한테는 일 등 신랑감입니다. 짜잔. 이거는 남녀 공용이래요. 근데 남편이 이거 보고 딱 너무너무 사고 싶다 그러는 거예요. 이 반짝반짝한 재질이. 일단 바퀴벌레랑 맞바꾼 지갑. 바퀴벌레 또 들어와서 또 잡아주면 또 사고 싶은 거 다 사라고 할 거예요. <laughs>
바퀴벌레처럼 생겼네. 너무 좋아. 이게 이쁘지 않아?
바퀴벌레 또 들어왔으면 좋겠지.
음. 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이쁘네.
에이, 또. 다음에 애들 다 재우고 지금 미리 온 언니 집에 가요. 완전 야식 파티.
가, 음, 건배. 떡볶이 앞에서 너무 웃기다.
나 다운 시작.
다운 시작. 다운.
아, 빨리 왔으면 좋겠다.
감각 중요한데.
그니까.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 안 보냈는데.
제가 한국에서 샀죠.
아, 그래요?
가루를.
아니, 그래서 맛있어. 맛있어. 어, 근데 엄청 맵길래 일부러 언니가 만든 맛인가?
이게, 이게 니한테 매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치즈도 있고.
한 십일월, 십일월에 십삼 일 날 친, 사, 그러니까 삼촌 했나? 신청할 때는 아, 내가 이걸 신청하면 밤에 조금.
랑고지나네. 마마가 따뜻이네. 펀치 아, 팡팡 팡팡ってしてたの。
오늘은 모모가 한 달 동안 연습한 운동회, 운동회 날이에요.
아빠자.
오늘 운동까지 한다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너무너무 막 신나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네 시에 일어났기 때문에 진짜 극도로 피곤한 상태에서 운동회를 갑니다.
오빠자.
왜 그럴까 애들 진짜. 너무 설레나? 운동회 하는 게.
운지
귀여워. <laughs> 한쪽 발만 움직여. 쟤 왜 저래?
大好きよ。応援してるからね。泣かないで。最後まで諦めないところ。
안녕하세요.
동생이 창피한 거야. 와, 진짜 빨라. 너무 많이 돌았어.
그리고 단골 같은 게 생기면은 이가 또 마음에 들고 얘기도 이렇게 하고 하면 대박. 맛있겠다.
식재료가 다 떨어져서.
これはすぐして아직 구조되나이.
うん。ないね、ここにない。取れちゃったね。
うん、やだ。
うん。
僕、嫌になるね、バイバイ。僕のヨヨ。
家に帰るね。
僕のヨヨ。アリア。
아리야.
어리 안녕.
아리.
어리 안녕.
놀고 있어, 또 올게, 우리.
찌빠라 와잖아, 찌뽀.
찌뽀네.
찌뽀네.
와잖아, 아지라. 와잖아, 아지.
너무 이뻐졌네.
上手ね、あんた。上手よ。
ワンちゃんの頭は？
ワンちゃんの頭は？
ここでここ。
耳ね。
耳。
耳はないって。
耳はないって。
耳ないね。
失礼いたします。
も
エアコンあるよ。
한국, 한국 느낌 난다.
어?
한국 느낌 한국 느낌 난다.
짬뽕밥도 있어.
어.
짬뽕밥.
아니, 면도 있어. 한국 같다.
음.
탕수육 하나 시키고.
나도 꺼야지요.
梅としくん단무지おいしい？
응.
와, 이게 소래 되게 많이 준다.
많다, 그지?
이까지 말해요.
失礼いたします。ゆっくりどうぞ。
거기다 뭐 있고, 빠이고, 뭐 있고.
장, 음, 타타 상품. 딱 맛 똑같아.
뭐이네. 이와 그자.
ってありますか？フォークふたつ。食べないのよ。食べない？
동생 마셔봐, 오빠 물.
너 뭐, 매운 거 많이 먹지 않냐 이제?
아, 시원해.
어, 한국 맛 나.
음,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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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홍진이 맛있어요.
먹어.
음, 양, 양파 먹어봐.
똥똥, 빨고.
응.
음.
パパ、ママも。チキはチキ。
아, 그래, 고마워.
パパよ、パパ。
はい、はい、どうぞ。
パパ、ママもいい。
와, 라면 엄청 많네.
그래.
그래? 어, 귀여워. 가자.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완전 코미디, 어, 코미디야 코미디.
やばいよね。진짜 やばいよ。